안녕하세요, 트래블튜브. 오늘은 여행짐 싸는 꿀팁 여덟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여행 갈 때 짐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싸는지 고민을 하게 되는데 여행 전문 블로거와 많은 사람들이 추천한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지퍼백을 최대한 활용. 지퍼백을 많이 써서 필요한 제품들을 용도대로 모두 분류하는 것이 좋습니다. 약이나 귀금속, 전자기기 등 찾기 쉽고 알기 쉽게 분류해서 넣어두면 편리하고 부피도 줄어듭니다. 두 번째, 신발과 연한 색의 옷. 신발의 더러운 밑바닥을 가리기 위해 샤워캡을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. 또한 연한 색의 옷은 뒤집어서 가야 얼룩이 안 묻습니다. 세 번째, 빈 공간 없이 가방 싸기. 여행 캐리어 안에 빈 공간이 생기게 되면 그야말로 뒤죽박죽 섞이고 난리가 납니다. 물론 여행 돌아올 때 여러 물품을 사서 공간이 모자랄 수도 있는데요. 항공사 직원들은 수화물은 정말 험하게 다뤄지므로 뾱뾱이 등을 채워서라도 가방은 가득 채우는 게 좋다네요. 네 번째, 샴푸나 화장품 관리. 샴푸나 샤워 제품 등은 랩으로 완전 밀봉하지 않으면 여행 짐 가방 안이 모두 버릴 수가 있습니다. 새는지 두세 번 확인하세요. 파우더 등은 깨지기 쉬워 화장솜을 끼워 넣으세요. 다섯 번째, 옷은 말아서 넣거나 진공팩에. 옷은 접어서 넣는 것보다 말아서 넣는 것이 주름도 덜 가고 공간 활용에도 유리하고요. 가능하신 분은 진공팩을 쓰시는 게 더 좋습니다. 여섯 번째, 여행 가방은 좋은 것으로. 캐리어를 너무 싼 것으로 사면 특히 하드케이스의 경우 안 그래도 잘 깨지는데 파손이 심해서 내용물이 밖으로 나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. 한번 쓰면 오랫동안 사용하기 때문에 구매하실 때 좋은 재질로 된 제품을 구매하는 게 좋습니다. 일곱 번째, 여행 가방에 붙은 바코드 제거. 여행 가방에 예전에 여행했던 바코드들이 붙어 있다면 모두 제거해야 합니다. 잘못 스캔되어 엉뚱한 곳으로 가방이 가버리는 경우도 많고 오류가 나서 분실이 되는 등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. 여덟 번째, 가방 택에 이름 써놓기. 혹시 수화물이 분실될 수 있으므로 연락처와 이름은 써놓는 게 좋습니다. 수화물이 분실되었는데 바코드와 택까지 모두 떨어져 버리면 항공사에서는 가방을 오픈하고 다 뒤지는 방법밖에 없다고 하네요. 이상으로 여행 짐 쌀 때 참고하면 좋은 꿀팁 여덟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. 좋은 방법 있으면 공유해 주시고요. 여행 가실 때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. 트래블튜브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